필승! 개발 중 이상무! 네가 포켓몬 개발자구나. 네, 시청자님!
고생 많다. 아닙니다. 긴장하지 마. 예. 내가 뭔 겁나냐?
아닙니다. 그럼 내가 존나 만만하냐? 안녕하세요, 쿠루쿠루. 요 근래 여기저기 사방팔방 많은 게임 정보와 신작 소개가 공개가 되면서 조용히 침묵을 지키던 포켓몬도 본인들 손안에 있던 패를 하나 꺼내 시청자들에게 공개를 하였습니다. 바로 포켓몬 우니테! 6월 17일 오후 10시 넘어서 공개된 포켓몬 유나이트는 등장하는 포켓몬의 기술, 게임 방식 설명, 그리고 공식 사이트 등 여러 정보를 한 번에 공개를 하였습니다.
Is this an out-of-season April Fool's joke?
잠깐, 꽃이 지고 나서야 봄인 줄 알았습니다. 그럼 어떠한 유나이트, 줄여서 우니테의 정보가 공개가 되었는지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공식 사이트입니다. 공식 사이트는 기존 포켓몬 게임과 같은 포맷으로 게임이 설명이 되어 있는데, 우선 우니테의 공식 트위터 오픈 소식과 함께 닌텐도 스위치 버전은 7월, 스마트 버전은 9월에 발매 예정이라고 합니다. 크로스 플랫폼도 지원하기에 스위치와 스마트폰이 같이 게임할 수도 있죠. 다들 아시다시피 우니테는 포켓몬 주식회사와 대륙 텐센트의 티미 스튜디오가 공동으로 개발한 시진핑카츄 게임이며, 포켓몬 우니테의 무대는 환상의 섬. 이거 환장의 섬 잘못 쓴 거 아니야? 아무튼 환상의 에오스 섬이라고 하며 이곳에 있는 레모타 스타디움에서 개최되는 유나이트 배틀을 유저들이 참가하여 경기를 펼치게 되는 것입니다. 경기 방식은 포켓몬 버전의 히오스라고 해야 하나? 아무튼 롤처럼 상대팀을 능지처참하는 것이 목적이 아닌 점수를 많이 득점하는 팀이 이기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상대방 능지처참은 못 참지. 득점은 이렇게 상대팀 진영에 있는 골 area에 에오스 에너지를 넣으면 득점으로 인정이 되며, 골 area는 일정 포인트 이상 득점하면 없어지게 된다고 하는데, 이 뜻은 곧 시간이 지날수록 남은 골 area가 줄어들어 득점하기가 어려워진다는 것이니 꾸준한 득점을 위해서는 팀원들과 전략적인 플레이를 펼쳐야 한다고 합니다. 거기다가 적팀의 골 area는 주변의 적팀을 회복시키는 기능이 있으니 주의하셔야 하지만, 반대로 우리 골 area를 통해 회복받을 수도 있으니 이를 참고하여 전투를 유리하게 이끌어 가시면 됩니다. 우니테는 10분간 펼쳐지는 5대5의 온라인 전용 게임이며 다행히 친구가 없어도 온라인으로 사람들과 플레이를 할 수 있으니 친구가 없다고 쭈글쭈글해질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 유료 서비스에 가입이 안 되어 있어도 인터넷만 연결이 되어 있으면 플레이를 할 수 있다고 하니 온라인 유료에 가입이 안 되어 있다고 더욱 쭈글쭈글해질 필요도 없습니다. 주요 캐릭터로서는 임박사와 연구원 에르비가 있는데, 임박사가 있으면 아웃박사도 있어야 하는 거 아니냐? <laughs> 임박사는 파트너인 메타그로스와 함께 유나이트 배틀에 사용되는 에오스 에너지를 발견한 천재 연구자이며 머리는 스플래툰에서 했나? 연구원 에르비는 임박사를 도우며 유나이트 배틀의 룰을 모두 고안했다는 소문이 있는 인물이라고 합니다. 에르비의 이름을 너무 빨리 말하면 뭔가 아버지를 막 부르는 느낌이 들 것 같네요. 그리고 유나이트 배틀에 사용되는 에오스 에너지는 불가사의한 에너지로서 포켓몬의 진화나 퇴화에도 이용이 된다고 하며, 게임 내에서는 중앙 area에 있는 야생 포켓몬을 잡으면 에오스 에너지를 얻을 수 있고 상대팀 골에다가 이 에오스 에너지를 넣으면 점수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상대팀에서는 당신이 쉽게 득점하도록 가만 놔두지 않을 테죠. 게임 초반 플레이어는 레벨 1의 포켓몬으로 시작하게 되며 jungling을 통해서 레벨이 오름에 따라 강력한 기술을 배우며 진화를 하게 되니 어떠한 기술을 선택하여 배울지는 상황을 봐가며 전략적으로 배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딜 스킬만 찍고 야스오 요네 빙의하여 세상에 둘도 없는 딜에 미친 사람이 되지 마시고요. 또한 후반에 배우는 유나이트 기술은 매우 강력해서 기술 사용 후에도 포켓몬은 일정 시간 동안 강화 상태가 되어 게임을 뒤집을 수 있는 레알 1503의 야스오 요네가 될 수 있다고 하니 제발 딜 스킬만 찍는 행위는 삼가해 주시길 바랍니다. 팀원 혈압 올라 삼가 고인되게 만들지 말고요.
게임 후반에는 유나이트 기술뿐만이 아닌 롤에서 바론 포지션의 썬더도 나타나는데 강력한 썬더를 팀원과 함께 고온에 튀기면 팀원 전원이 대량의 에오스 에너지 획득과 함께 성불한 썬더의 영혼이 전격으로 엄호를 해주며 골 득점 시전 시간이 0초가 되기에 한 번에 대량의 득점을 할 기회를 얻기도 한다고 합니다. 아니 이거 밸런스 패치 시급해 보이는데? 더군다나 게임 시작 후 8분이 지나면 라스트 스퍼트 모드가 활성화되어 득점 스코어가 2배가 되니까 레알 진짜 초반 8분 열심히 해봤자 후반 2분으로 역전패당해 서로 부모님의 안부를 묻게 되는 대참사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아니, 무슨 스위치랑 스마트폰으로 채팅치기도 힘들고 귀찮은데 무슨 부모님 안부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걸 다행이라고 불러야 하는 건지 파국이라고 불러야 하는 건지. 놀랍게도 포켓몬 우니테는 닌텐도 스위치와 스마트폰 버전 모두 메일 보내기, 퀵 채팅, 그리고 보이스 채팅 기능이 탑재되어 있다고 합니다. 뭐 음성 채팅 off 기능도 당연히 있기를 빕니다. 포켓몬 우니테에서 등장 확정으로 공개된 포켓몬은 사진에서 보시는 것과 같으며 이 포켓몬 중 10마리의 포켓몬의 기술과 정보가 영상으로 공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그토록 바라던 개굴닌자, 이 개굴닌자를 드디어 우니테에서, 아니 왜 본가가 아닌 거냐? 아무튼 우니테에서 곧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누구를? 개굴닌자를. 특이하게도 포켓몬 우니테에서는 포켓몬의 타입 상성이 존재하지 않으나 포켓몬마다 각기 다른 플레이 스타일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포켓몬 매니아라면 포켓몬 타입 상성이 없다는 것에 불만을 표할 수도 있겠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저는 게임 밸런스를 위해 어쩔 수 없는 선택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생각해보세요. 우리 편이 무슨 전생에 파이어뱃이었는지 오야스호처럼 끔찍한 오불 포켓몬을 선택했다고 칩시다. 상대방은 오물 포켓몬이야. 게임 할 거예요? 바로 1000원 끄고 젤다 키지. 물론 현재 오불 포켓몬은 불가능하지만 포켓몬 타입 상성이 존재하면 게임 잠수 타고 애초 포켓몬 픽창에서부터 가뜩이나 보이스 채팅 지원되는 게임인데 여러분 미간에 분노가 쏠려 주름지는 일이 적지 않게 일어날 것 같으니 타입 상성은 없는 게 더 원활한 게임 환경을 유저에게 제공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뭐 꼭 이뿐만이 아니더라도 개굴닌자 선pick 박는 순간에 내놓으라고 욕 날라올 것 같다만. 유저가 고른 포켓몬은 최대 3개까지의 진입 물건을 선택해 능력을 강화할 수 있으며 설마 이걸 현질로 팔려? 아, 상대방은 텐센트야. 그리고 하나의 배틀 아이템을 게임 중 사용하여 유저의 포켓몬을 서포트할 수 있다고 합니다. 탈출 버튼은 완전 전멸이네. 이외에도 홀로웨어 기능을 이용하여 포켓몬의 외관을 꾸밀 수도 있으며 물론 유저 본인도 본인의 분신인 트레이너를 꾸밀 수 있다고 합니다. 쉽게 설명하면 롤에서 스킨과도 같은 것이죠. 여러분들은 커플룩 맞출 여자친구도 없는데 그나마 포켓몬이랑 커플룩 맞추니 다행이네요. 물론 소드실드에서 리그 카드를 꾸몄듯이 우니테에서도 포켓몬 포토를 꾸밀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역시 무료 게임인 만큼 다른 방법으로 유저의 지갑을 털어야죠. 포켓몬 우니테에서는 에오스잼, 에오스 코인, 에오스 티켓 이렇게 세 가지의 화폐가 존재합니다. 에오스 코인이나 에오스 티켓은 게임 플레이를 하며 얻게 되니 문제가 안 되는데 역시 문제는 당신의 지갑을 위협하는 에오스잼이죠. 이런 화폐들로 플레이 가능한 포켓몬을 구매하거나 패션 아이템을 구매하는 건 게임에 영향을 끼치지 않으니 괜찮으나 에오스마트에서 판매하는 진입물건 현질 구매는 어느 정도 조율이 되어 있지 않는 이상 게임 시작부터 밸런스에 문제를 줄 수 있기에 유저끼리 대결하는 컨텐츠가 메인이자 one and only의 김정은 원맨 국가와도 같은 게임인 포켓몬 우니테에서는 잘못하면 시작부터 기울어진 운동장 소리를 들을 수도 있겠군요. 당연히 실력이 제일 중요하지만 그래도 게임 극초반부터 현질로 인한 격차를 유저가 느낀다면 문제가 될 테니 이러한 불편함 느낄 일이 없도록, 물론 요즘 모바일 게임 시장 보면 현질로 인한 격차는 매우 당연하지만 그래도 다양한 연령층이 즐기고 닌텐도 스위치로도 출시되는 만큼 이러한 불편함이 최소한이 될 수 있도록 잘 다듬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포켓몬 스킨은 역시 현질로만 구매가 가능한 것 같군요. 이거는 뭐 인정. 또한 배틀 패스라는 시스템은 유저가 미션을 클리어하면 얻는 보상 같은 시스템으로 이 기능 역시 현질이라고 쓰고 에오스젬이라고 있는 화폐를 사용해 업그레이드하면 포켓몬 스킨을 보상으로 얻을 수도 있는 미션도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를 곧 앞둔 포켓몬 우니테의 정보를 알아보았습니다. 제 기준이 하향 평준화가 된 것인지 아니면 이제 기대도 안 해서 뭐가 나오든 다 받아들이는 것인지, 개인적으로 이번에 공개한 포켓몬 유니테가 생각보다 괜찮아 보였습니다. 재미는 있을 것 같아요. 작년에 유니테가 욕처먹었던 게 포켓몬 초대박 정보 공개한다고 입 털고 다음에는 진짜 새로운 정보 공개한다고 일주일 동안 어그로 오지게 끌다가 기껏 공개한 게 포켓몬 우니테였기에 많은 포켓몬 유저한테 욕 오지게 먹고 우리의 시징 피카츄는 버려지나 했더니 4세대 리메이크 공개 이후에 저는 시징 피카츄가 선녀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더군다나 닌텐도 온라인에 가입이 안 된 유저들도 온라인으로 유저들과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것도 나름 크다고 생각했으나 이건 뭐 시징 피카츄가 밥벌이 하려면 어쩔 수 없는 선택이겠구나. 하지만 유니테에서 사용된 맵은 이미 여기저기 MOBA 모바일 게임에서 흔히 볼 수 있었던 맵 구성이며 게임 플레이도 크게 다르지 않기에 개인적으로 저는 제가 과연 이 게임을 한 달 이상 즐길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기도 하였습니다. 아, 물론 캐릭터랑 포켓몬 디자인은 4세대 씹어먹는 거 인정. 필승! 개발 중 이상무! 너는 4세대 개발자구나. 네, 시청자님!
고구마다. 아닙니다.
인트로에 그놈 봤지?
예.
그럼 내가 존나 만만하냐?